다윗은 훌륭한 왕으로 저희들이 인정하면서도 또 유심히 살펴야 할 것은 참 감정이 풍부했던 왕이기도 합니다. 오늘 그 장면이 어제에 이어서 그 압살롬이 죽은 것으로 매우 슬퍼하고 있는 모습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분명 다윗 그리고 다윗을 따르던 일행들은 이제 위기에서 벗어나서 다시 새로운 희망을 모색할 수 있었습니다. 근심과 염려는 사라지고 희망과 소망으로 어찌 보면 기쁨으로 다시 새 일을 이룰 수 있는 때가 된 것이죠. 그 도망하면서 알게 모르게 그들의 원통함을 아뢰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감찰하신다면 제발 선하게 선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들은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그 기도가 응답되는 현장에 있습니다. 근데 다윗은 그 아들 압살롬, 그가 아꼈던 압살롬이 그렇게 죽은 것을 알고 슬픔에 빠져 젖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를 따랐던 많은 부하들 역시 다윗의 슬픔을 알고 죄인인 양, 그들이 큰 잘못을 한 사람들인 양 숨어서 그 성으로 들어오는 웃지 못할 일이 벌어진 것이죠. 그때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얘기하죠. 왕이시여, 지금 왕은 크게 잘못하고 계십니다. 저 백성들의 마음이 매우 매우 불편합니다. 저들의 마음을 위로하십시오. 지금 당장 문 앞에 나아가 저들을 치하십시오. 다윗은 자기 감정에만 빠져 있는 사람은 아니었던 것이죠. 물론 개인으로서는, 한 자연인으로서는 그 아들을 잃은 그 슬픔 헤어나기 어렵겠지만 또 그 공동체의 리더로서 그 이스라엘의 참 왕으로서 그 백성들의 마음 헤아릴 줄 아는 리더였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 중에 하나는 마음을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마음을 위로하는 사람, 상대방의 입장, 상대방의 처지, 그 형편을 깊이 이해하는 사람. 그리고 다윗은 본격적으로 그 백성들의 마음을 얻어가기 시작합니다. 오늘 아마사가 나오죠. 아마사는 누굽니까? 압살롬이 그가 반역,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권을 장악한 뒤에 요압을 대신하여 군대 지휘관으로 세운 자가 아마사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편에서 봤을 때의 아마사는 누구냐면요, 그 반역의 핵심 인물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
모든 인류 역사에서 이런 쿠데타나 어떤 반역의 그 주동 인물들을 다시 권력을 되찾은 뒤에는 어떻게 처리합니까? 숙청이란 이름으로 가차없이 그들의 생명을 또 그 주변의 사람들을 제거하는 것이 제1순위입니다. 그것이 세상 나라들의 질서이고 세상 사람들의 방식입니다. 다윗은 물론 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의 한 위대한 왕이기도 하지만 다윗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항상 다시 오실 메시아의 표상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여서 온전케 되는 그 이스라엘 하나님의 나라의 또 하나의 형상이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 방식은, 세상 나라 방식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방식은 그 아마사를 처형하거나 처단하거나 귀향 보내거나 그를 정말 매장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에게 먼저 손 내미는 것이죠. 사실 아마사는 그냥 처분을 기다릴 뿐입니다. 그 생각에도 그는 이제 모든 것이 끝났구나 싶었을 것입니다. 근데 다윗은 사람을 보내어 그에게 손을 내밀며 네가 요압을 이어서 다시 이 조국 이스라엘의 지휘관이 되지 아니하면 그건 안 될 일이다. 그리고 그것이 백성들에게 보이고 읽히고 들려졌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본문은 그 다음에 어떻게 표현했냐면 그 백성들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유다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같이 기울게 하매. 그 마음이요, 이제 다윗에게 싹 쏠려 들어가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을 얻어야 합니다. 사람을 얻기 위해서는 마음을 얻어야 합니다. 그럼 다윗이 단순히 이것이 어떤 정치적인 쇼일까요? 근데 아무리 봐도 쇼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아마사 여기서 끝나지 않죠. 또 그 다음 누가 나옵니까? 시므이가 나옵니다. 베냐민 사람 사울의 친척 시므이. 그가 압살롬 때문에 쫓겨나가는 다윗 일행을 보고 그 언덕에서 돌을 던지며 마구마구 저주했던 사람입니다. 그 순간 다윗 옆에 있던 그 용사들이, 장수들이 아비새가 말씀만 하옵소서 단칼에 저자를 그냥 목을 치겠습니다. 근데 다윗은 놔둬라. 내 아들도, 내 혈육인 내 아들도 나를 이렇게 대하거늘 사정이 있겠지. 하나님께서 감찰할 것이니라. 근데 정말 하나님께서 오래지 않아서 다윗을 다시 복권시키셨습니다.
시므이가 벌벌 떱니다. 본인의 죄를 본인이 알고 있습니다. 사실 어떻게 처분해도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습니다. 그렇게 나온 시므이를 향해서 아비새가 다시 역정을 내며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저주했던 저자를 처단해야 왕의 영이 설 것입니다. 강력한 다윗 왕권 다시 백성들에게 보여주셔야 하지 않겠습니까? 라는 취지의 말을 하지만 다윗 왕은 그 시므이를 품습니다. 네가 죽지 않을 것이다. 맹세했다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끝나지 않습니다. 므비보셋도 나오죠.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 그 역시 사울의 일가고 사울의 핏줄이고 혈통입니다. 하지만 요나단과의 그 우정이 있기에 그 다리 저는 므비보셋, 정말 볼품없는 처량한 므비보셋을 왕궁으로 불러들여서 한 상에 먹게 했던 정말 호의를 베풀었던 므비보셋. 근데 압살롬의 반역 소식을 듣고 다윗 일행이 이제 불이 나게 도망을 나가는 그 일행에 므비보셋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서운했죠. 하지만 표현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도망하는 길에 시바, 므비보셋의 종인 시바가 나와 음식을 공개하지요. 네 주인은 어디 있느냐? 근데 그때 시바가 장난을 합니다. 내 주인은 이제 이스라엘이 자기 아버지, 자기 할아버지의 나라였던 그 이스라엘이 나에게 오겠구나 하는 마음에 당신을 따라오지 않고 예루살렘에 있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 모든 것이 너의 것이다 라고 다윗은 명령하지요. 그리고 그 므비보셋이 등장하니까 다윗은 묻습니다. 너 왜 그랬니? 근데 오늘 본문은 사실 그것이 진짜가 아닌 것을 말하고 있지요. 므비보셋 함께 다윗과 가고 싶었지만 그렇게 걸을 수 없어 나귀의 안장을 지우고 따라가려고 하였지만 그 종이 중간에서 장난을 친 겁니다. 다윗은 그 서운함을 한순간에 다 녹여내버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 마음 얻는 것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보면 그렇게 어렵지도 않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셨던 그 은혜, 그 속죄 대속의 은혜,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용서받았다라는 그 분명한 믿음과 그 감격 가운데 살아간다면 그래서 내 앞에, 내 주변에서 나와 함께 지냈던 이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품고 용서한다면 그들의 마음은 기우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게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과거의 행적이 나를 아프게 했고 입장이 바뀌어 내가 이제 주도권을 쥘 때에 세상 방식처럼 이방인들처럼 너 그때 나를 서운케 했지 않느냐, 나를 향해서 반기를 들었지 않느냐, 그렇게 잘라내고 배척하고 숙청하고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수 있지. 너와 나는 죄인이기에 다시 우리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잘 살아보자고 그를 품어주고 또 다른 기회를 허락해주는 삶. 여러분, 다윗 주변에서 사람들은 무엇을 맛보고 있냐면 은혜가 무엇인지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말로만 은혜가 아니라 진짜 은혜가 뭔지를 그들의 피부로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 주변에서 이런 역사가 일어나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가 잘 나갈 때, 전성기 때에 잘못한 것, 그래서 그가 멸시하고 안 될 거라 생각했던 사람이 갑자기 상황이 역전되어 그가 주인이 되어버리면 다들 포기합니다. 우리나라 정치권을 봐도 뭐 당연한 것이지요. 이전에 정권에 있던 사람들 알게 모르게 물갈이 되는 것은 그냥 보편적인 상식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상식은 그 반대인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상식은 그 반대인 것이죠. 그러니 세상 사람들은 놀랄 수밖에 없죠. 아마사도 놀라고 시므이도 놀라고 므비보셋도 놀라고 무엇보다 그 광경을 보고 있는 유다 사람들이 놀래서 그 마음이요, 그냥 기울어지는 것이지요. 위로 안 받는 것이지요. 그 다윗 왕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다시 그들이 뭉치기 시작하는 것이지요. 다윗도 인간인데 어찌 이것이 가능했겠습니까? 여러분, 기도 외에는 이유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우리를 채워가지 않으면 이 은혜와 용서와 사랑을 우리는 나눌 수 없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에게 아마사 같았고 시므이 같았던 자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받아들이십시오. 여러분들이 그들을 용서하고 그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그 순간이 하나님의 나라의 임재요 확장인 것입니다. 그 순간이 하나님께 영광 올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주변의 사람들의 마음은 주님께로, 주님께로, 하나님께로 기울어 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내시고 내 힘, 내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힘으로 그 은혜의 사역, 사명 감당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